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도 간단한 언박싱 하나 시작을 해볼게요. 바로 보쉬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이게 PLR 오십 C가 있고 이십, 삼십, 오십이 있거든요. 이십은 이십 미터, 삼십은 삼십 미터, 오십은 오십 미터까지 거리 측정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사실 이거를 설명할 건 별로 없어요. 일단 오십 미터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한 십칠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좀 검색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샤오미 같은 데에서 한 사, 오만 원에 나오는 제품도 있거든요. 근데 그 제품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오십 미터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이십 미터를 구매하지 않고 오십 미터를 구매한 이유는 의외로 이십 미터 정도는 줄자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지만 삼십 미터 이상이 넘어가 버리면 줄자로는 굉장히 막 구부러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싫어가지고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굉장히 땅땅하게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제품은 언박싱이라서 아직 설치를 안 했지만 앱을 설치해서 앱이랑도 연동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거리 측정을 한 거를 실제 사진에다가 직접 거리를 넣을 수 있어요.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쉽게 뜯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옆으로, 어? 뭐야? 어? 엄청 쉬운데? 가보죠. 자, 요게 기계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세 개가 들어갑니다. triple A 배터리 세 개 들어가고 쭉 볼까요? 어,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스트랩이라고 그러죠? 스트랩도 있고, 얘 뭐 아무것도 아니고, 넣는 거 아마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넣는 거 있고, 그리고 안내 책자가 있습니다. 어, 두껍다. 예, 안타깝게도 한국어는 없네. 왜 한국어가 없을까? 안타깝죠? 이게 끝에가 이게 레이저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눈에 직접 쬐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고요. 일단 넣어볼게요. 얘를 겉에를 쭉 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이게 터치입니다. 터치가 되고 켜고 끄는 건 이걸로 되어 있고요. 배터리 넣어볼게요. 배터리는 여기 써있네요. 거꾸로 뒤집어서 얘를 먼저 요 아래에 있는 요 거치하는 거를 빼고 그 다음에 얘를 아래로 눌러서 이렇게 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고요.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끝난 거고요. 뭐 이 버튼 누르는 거 말고는 어차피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뭐가 없습니다. 그리고 스트랩 같은 거 넣으려면 여기 스트랩 넣으시면 되는데 이왕에 말 나온 김에 넣어볼게요. 고무장갑을 끼고 있으니까 잘 안 되네요. 스트랩 넣는 건 포기. 자, 켜보겠습니다. 뭐 보쉬 멋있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여기에서 일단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거 캔슬, 메뉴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일반적으로 거리를 측정하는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왼쪽에 있는 거는 어떤 방식의 거리를 측정할 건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눌러보시면 장갑을 벗어야겠네요.
얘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요렇게 요 거리냐 요 거리냐 네모를 할 거냐 아니면 각도, 요 각도 대박입니다. 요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각을 알아서 지가 조정을 해가지고 측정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육면체, 그리고 요거는 레벨입니다. 레벨 뭔지 아시죠? 요렇게 가운데 요렇게 제대로 요렇게 제대로 요렇게 오오오 보이시죠? 요렇게 가운데 딱 레벨이 되는지 요걸로도 측정이 가능하다. 괜찮죠? 일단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요거겠죠. 일반거리. 일반거리고 오른쪽은 뭐냐면 어디부터 시작하냐라는 겁니다. 요 기계의 끝부분, 여기 아래 부분부터 시작을 하려면 지금 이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눌러가지고 기계의 아래 부분이 아니라 요 아래에 있는 요 각도까지 시작할 거다. 왜냐면 요거 보시면 여러분 가끔씩 틈새가 좁아가지고 안 들어가지는 경우 있잖아요. 그거를 또 방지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딱 집어넣어 놓고 그 틈새의 일, 이 밀리미터까지도 깔끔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요 마지막 거 선택하시면 되고, 첫 번째 거는 여기 아래가 아니라 여기 위부터 잴 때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요렇게 재버리면 여기가 끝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돼가지고 재면은 정확하게 나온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일단은 아무래도 요걸 가장 많이 쓰시겠죠. 요렇게 요 직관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죠. 이렇게 해놓고 어디까지냐 딱 불러놓고 한번 누르시면 돼요. 띵 누르면 저기 앞에 레이저 보이시나요? 저기 앞에 레이저가 있고요. 맞는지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빨간 버튼 한 번 더 누릅니다. 삥 누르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여기부터 저기까지는 오 점 사 미터 정도 된다는 소리예요. 간단하죠? 다른 거 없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요 메뉴를 보시면 어, 설정이 있고요. 설정은 사실 뭐 딴 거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거는 지금까지 제가 기록했던 히스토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괜찮죠? 그리고 요 C는 취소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이 있고 뭐 간단합니다. 그리고 끄려면은 길게 누르면 꺼지고요. 너무 좋죠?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뭐냐면 오만 원짜리 샤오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거의 사분의 일도 안 해요. 굉장히 조그맣거든요. 그래서 휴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렴하다는 게 엄청나게 큰 장점인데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오차 범위가 조금 있어서 민감한 치수를 잴 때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조금 둥글둥글한 치수 잴 때에는 너무나도 좋죠. 조금하고 싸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왕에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사는 거면 줄자를 완벽하게 대처할 수 있을 만한 수준으로 사고 싶다. 그렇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보쉬 제품이 끝판왕인 것 같고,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오십 미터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은근히 이십, 삼십 미터 이상의 거리를 재야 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오십 미터짜리가 좋기는 하지만 가격적인 부담도 있고 얘 크기의 부담도 사실 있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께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까지였고요. 혹시 레이저 거리 측정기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달 정도 사용해보고 솔직 사용 후기에 여러분의 질문들을 모아가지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